VIP Zone. Electro Vocals Party.
Understand my cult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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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stand my culture.
VIP Zone. Electro Vocals Party.
자, 무진일 같은 경우에는요, 전반적으로 혁신적인 변화를 꾀하는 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천간에 있는 무토가 정신적인 부분을 담당하고 있고요. 움직이고 변화하고 다양한 시도로 인해서 여러 가지의 결과물을 획득할 수 있는 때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인관계하고 이제 사람으로 인해서 생긴 문제 있죠. 사람으로 인해서 문제가 생긴다. 그냥 단순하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사람으로 관련된 문제가 생기니까 엮이는 일이 이제 발생하는 거죠. 엮이는 일이. 무진일에 엮이는 것들은 마디가 걸려서 엮이는 겁니다. 뭐 조사를 받으려고 한다든지 그런 조사가 필요한 것 같은 거 있죠. 그런 것들. 그래서 무진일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어떤 사건 사고라든지 좀 아무래도 백호에 해당하는 날인 만큼 피를 볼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무진일 같은 날 피를 볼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죠? 순서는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서 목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진일 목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면요. 다른 때보다 유난히 눈코 뜰 새 없이 바쁠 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일간보다 또는 다른 오행보다 목이 엄청 바쁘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 목일간이 아니어도 토일간한테는 관이 바쁘고 금일간한테는 재성이 바쁘고 화일간한테는 식상이 바쁜 이런 형태들이 되겠죠. 굉장히 바쁘다. 목일간은 무진일 바쁜 게 정상이다. 그리고 또한 다른 때보다 이제 생각했던 문제들 있죠. 생각했던 문제들, 그거를 이제 행동으로 실천할 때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목 입장에서 무진일은 행동으로 실천할 때다. 그러니까 가만히 있을 수 없는, 뭔가 결정을 해서 움직이든 물건 사든 사람을 만나러 가든 그런 관계적인 속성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목 입장에서의 이런 무진일은 굉장히 좀 자극적인 하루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극적인 하루다. 그리고 또한 굉장히 바쁘다. 눈코 뜰 수 없이 바쁜 데다가 이제 기존에 생각했던 문제를 이제 실행하자 해가지고 행동하는 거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잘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무진일 화의 입장에 대해서 해보도록 할까요? 자, 화의 입장에서의 무진일은 다소 억울한 일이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억울한 일이 발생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기운이 설기당하는 거죠. 화 입장에서. 내가 설기를 시킬 만큼 시키는 게 아니라 그냥 뭐 기운을 쫙 빨대 꽂아가지고 빨아들이는 수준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승진이라든지 시험 합격운의 의미도 들어 있습니다. 억울한 일이라고 할 때는 이 화가 이 생각한 거라든지 통제가 가능한 영역, 그러니까 어느 정도 짐작을 한 거죠. 그랬을 때는 이 화가 승진을 한다든지 시험 합격할 수 있는 레벨업에 올라가게 되는데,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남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본인만의 그 테스트 방법이 있습니다. 사실 정식으로 하려면은 여러 가지로 이제 편법으로 갈 수도 있는데, 정식으로 가겠다 해가지고 테스트라든지 이런 거 통과하고 라이센스를 갖춰서 올려는 그런 마음은 어디에 있느냐, 다 화 입장에서 식상을 바라보는 태도에 있는 거죠. 그래서 화일간 분들 무진일에 다른 때보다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 게 설기에 대한 부분이 좀 심하게 된다. 그래서 다른 일간이나 오행보다도 이제 화에 대한 형태 변질이 크게 일어납니다. 진토는 다 변형시켜요. 변질시키고, 좋게 얘기하면 바꾸는 거죠. 근데 나쁘게 얘기하면 박쥐 같다, 줏대가 없다, 뭐 왔다리 갔다리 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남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본인만의 테스트 과정이 있는지 그걸 살펴보시면 된다. 토 입장에서의 무진월을 좀 보도록 할까요? 주목을 받고 책임과 의무에 관련된 일이 발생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책임과 의무라 하는 것은 뭘 얘기하는 것이냐? 자기가 이제 주체적으로 나서가지고 해결해야 되는 많은 일들을 얘기하는 거죠. 이제 그것이 긍정적이면은 인기고, 사람들이 나를 따르거나 흐름대로 이렇게 좀 움직여주는 이런 부분인데, 부정적이면 내가 책임져야 되는 그런 쪽으로 가지는 겁니다. 책임지는, 남의 일에 관여하는 일, 이런 걸로 이제 연결이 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무진일 같은 때는 토 입장에서 순환시대라고도 할 수 있어요. 순환시대. 근데 원칙적으로 얘기하면은 그 토 안에 있는 화가 제일 많이 다치겠죠. 뭐 술토라든지 미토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이제 지장간에 있는 술중의 정화, 미중의 정화, 요런 게 좀 다칠 우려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긍정과 부정이 같이 공존하기 때문에 무진일은 하여튼 조심하는 게 좋은 날 중에 하나입니다. 토일간. 계속 이어서 금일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금일간 혹은 우리 사주에서의 금 입장에서는 건강 문제가 따라올 수가 있습니다. 건강 문제, 그리고 또 돈 문제도 같이 가겠죠. 건강 얘기하면 돈도 같이 가고요. 돈 얘기하면 건강도 같이 갑니다. 그래서 건강하고 돈, 제가 이렇게 가운데다가 괄호를 쳐서 돈이라고 써드리는 게 좋겠죠.
건강 문제, 돈 문제, 몸이 반응하거나 이상 신호가 올 수도 있어요. 이제 금일간 또는 내 사주에 금이 좀 비정상적으로 발달이 돼 있다 이러면 병원 갈 일 생길 수 있다 이거죠. 이상한 이제 신호가 와가지고라도 검사라도 받으러 갈 일이 생길 수 있다. 그리고 대인관계 측면으로는 내가 어떤 잘못한 일이 있거나 아니면은 누군가하고 싸웠어요. 크게 문제가 있거나 누군가하고의 관계에 대해서 노력을 하는 그런 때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노력을 하는 것들. 그 노력이 싸웠던 사람이라면 화해를 하기 위한 노력일 수도 있고, 또 이게 과연 해야 될 일인지 아닌 일인지 이런 고민을 하는 경우도 될 수 있겠죠. 이 토가 관장하는 부분은 항상 이제 고민을 하는 거니까, 고민을 해서 움직인다고 하면 정말 최선을 다하는 그런 노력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그게 노력이 아니라 어떠한 결정을 내렸다. 그러면 노력이 아니라 어떤 관계를 중단하거나 그만두거나 포기하거나 이럴 수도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인성에 대한 부분 때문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사람 관계가 중요하다 이거죠. 가족이 됐든 직장 생활하는 그 직장 상사가 됐든, 아니면은 내가 어디 가는 곳 있잖아요. 음식점을 가든 병원에 가든 거기서도 이제 혹시나 불미스러운 일이 생기진 않는지 이런 것도 다 포함인 거겠죠. 불미스러운 것도 다 포함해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토가 왔을 때 금 입장에서는 몸이 좀 이상적으로 반응하지 않는지, 내가 아팠다 그러면은 요런 때 좀 많이 아프거나 좀 반응을 할 수 있어요. 물론 내가 건강하거나 별 문제 없이 넘어갈 수도 있겠죠. 돈 문제나 건강 문제 안 생길 수도 있고요. 근데 요런 날 하필 내가 뭘 하려고 하면 이상하게 좀 어디 밖에 나가려고 했는데, 친구랑 어디 놀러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막 허리가 삐끗하거나 무릎이 다치거나 그런 거 있잖아요. 이상하게 막 머리가 갑자기 두통이 막 온다든지 그런 걸로 오늘 저 무진일 같은 경우에 좀 쉬어주는 게 좋다 이거죠. 오버하지 않는 게 좋다. 이런 금이 토를 봤을 때 아주 또 강하게 들어오는 부분이다 라고 하면은 심리적인 부담감도 따라오겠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거를 유독 신경 쓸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금일간 분들 걱정이 많으시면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건강관리 잘 하시고 좀 잘 챙겨 먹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게 하나의 방법이겠죠. 뭐든지 그런 안쪽을 돌아보지 않을 때 그런 거니까요. 참고해서 처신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 입장에서의 무진일을 본다고 하면, 자, 수일간 혹은 수 입장에서 중요한 것은 이제 무진일에 강한 규제나 압박에 해당하는 그런 자극을 받을 수가 있어요. 강한 규제나 압박에 해당하는 자극을 받을 수가 있다. 하여튼 목화토금수에 대한 여러 가지 측면들이 다 좀 자극에 관련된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는 수술수가 따라올 수도 있겠고, 또 다치거나 뭐 사고 날 일, 그냥 하다못해 집에서 식칼 가지고 그냥 요리해 먹으려다가 손을 벤다든지, 아니면 뭐 기름이 터가지고 뭐 작은 화상이라도 입는다든지. 저도 얼마 전에 이제 계란 후라이 해 먹다가 기름이 튀어가지고 그 화상 자국이 아직도 시꺼멓게 있는데, 예, 그런 게 저도 이제 나아가는 과정인 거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 조심하셔야죠. 수를 쓰시거나 아니면 수일간이다 라고 하셨을 때. 그래서 이제 어쨌든 강한 규제나 압박이라는 거는 이제 뭐 법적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조금 이제 부담스러운 일이 좀 될 수 있는 거죠. 나는 빨리 가고 싶은데 신호등이 빨간불이야. 그럼 건널 수 없잖아요. 그런데 이제 막 건너야 되는 어떤 의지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막 거기에 대해서 건너면은 그냥 아무 일이 안 생기면 괜찮은데 경찰이 봐가지고 거기서 뭐 이런 범칙금을 발부한다든지 벌금을 낼 수 있는 이런 게 따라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압박이나 규제 다 자극을 얘기하는 거고요. 싫은 일에 대한 걸 얘기할 수 있습니다. 싫은 일, 내가 하기 싫은 일 있죠. 그런 것과 관련해서 상부로부터 지시가 또 내려올 수 있습니다. 상부로부터 지시가 내려올 수 있다. 하기 싫은데 이제 막 가야 되는 거 있잖아요. 이동해야 되는 거. 그래서 이동수나 뭐 부서 이동, 자리 이동 뭐 이런 게 될 수 있는 거니까 그런 거랑 관련해 가지고 이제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거죠. 이게 만약에 뭐 수일간이나 수 입장에서 뭐 이동을 하려고 한다, 여행을 가려고 한다, 이거는 부정적인 것만 있지는 않아요. 그런데 가서 내가 어떠한 스케줄을 하려고 할 때 좀 불편한 것들이 껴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상태로 하는 게 정상인 거예요. 당연한 거다. 뭐 예를 들어서 내가 혼자 가려고 했는데 친구가 껴요. 그러면 내 계획이 좀 틀어지는 거죠. 당연히 불편해집니다. 뭐 친구가 가자 해야죠. 그냥 그래 알았어 하는데 또 이 친구가 편하게 그냥 있으면 괜찮은데 막 이거 하자 그러고 저거 하자 그러고 막 내가 하려고 했던 계획이 막 바뀌어봐. 그러면 이제 불편한 게 따라올 수 있겠죠. 강한 규제나 압박이 그냥 무조건 일적인 것만이 아니라 이동을 한다, 여행을 간다, 그러면 이런 거랑 관련된 게 생길 수 있겠죠.
그리고 또한 지금 혼자 가고 싶은데 친구나 일행이 꼈다 이거잖아요. 그럼 반대로 누군가하고 같이 가려고 했는데 아니면 같이 가고 싶은데 혼자 가야 돼요. 그럼 그런 것도 이동수 안에 따라오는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아, 혼자 가는 건 좀 피곤하고 싫은데 아니면 재미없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 좀 이걸 그냥 갔다 와야지 뭐 그래도 한번 힐링은 해야 하니까 이러면은 이제 강한 규제나 압박에 대한 뭐 이런 게 될 수 있잖아요. 내가 그걸 참아야 되니까 막 스스로 그런 규제를 하는 거지. 이렇게 딱 철저하게 지킬 거 지키고. 그렇게 또 프리랜서 같은 사람이나 일이 아니라 뭐 여행이라든지 그냥 단순히 어디 마실 나가서 놀다 오는 이런 것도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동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연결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심리적으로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힐링을 하고 오는 것도 심리적인 변화죠. 좋은 쪽으로도 심리적인 변화입니다. 근데 안 좋은 쪽이라고 했을 때는 이게 토극수로 들어오는 자극이 좀 너무 크다, 좀 부당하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생각들이 좀 달라질 수 있는 거죠. 예. 생각들이 좀 달라질 수 있다. 생각들이 달라질 수 있고 다양하게 무진일을 기점으로 인해서 크게 변신하는 거죠. 변화하고 변신한다. 변태한다. 이럴 수도 있고요. 형태를 바꾸는 거를 이제 변태라고 하죠. 뭐 변태한다 이랬는데 갑자기 뭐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변태를 만났다. 뭐 이럴 수도 있어요. 혹시 뭐 우스갯소리지만 같은 의미가 있는 거니까 변화하는 것 안에서 그런 변태를 만날 수도 있는 거고 내가 또 변태가 될 수도 있는 막 그런 욕구가 이상하게 그 발동이 걸리더라 뭐 이럴 수도 있는 거니까 다방면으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무진일 정리를 하면 이게 혁신적인 변화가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목 입장에서도 뭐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 했잖아요. 바쁘게 지내면서 뭔가 본인이 다른 형태로 이제 변하는 거예요. 토에는 항상 제가 마디가 따라온다고 했잖아요. 그런 쪽으로 바쁜 상황에서 스스로에 대한 모습을 계속 적응하고 리드해 나가고, 목은 항상 이제 리드하는 쪽에 부합하니까 기존에 생각만 해도 어떤 문제가 있다고 하면 이런 것들을 이제 행동으로 실천하는 과정에서 이제 혁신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목도 그렇고 뭐 화도 그렇고 억울한 일이 발생이 되는 거는 너무 오지랖 부리고 가지고 좀 변해야 된다. 그러면 아예 이제 터지는 거예요, 문제가. 맨날 오지랖만 부렸던 게, 아, 이제 내가 오지랖 부리면 안 되는구나. 억울한 일 발생하고 이제 변화하는 거죠. 승진 같은 경우도 이게 그냥 마냥 일만 했던 사람이 있다고 하면, 야, 이제 너 자리 좀 옮겨. 높은 자리로 올려줄게 하면서 이제 승진시켜주는 거죠. 시험 합격도 마찬가지로 공부 열심히 하고 성적이 좀 잘 나왔다 하면은 이제 신분 상승이라든지 합격해서 이제 합격자 신분으로 이제 바뀌고 이제 혁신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움직이고 변화하는 게 따라오는 겁니다. 키워드가. 그래서 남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본인만의 테스트 과정, 이게 뭐 사람 관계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떤 실제 시험이나 뭐 테스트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관문을 넘어서느냐 아니면 넘지 못하느냐 이런 게 또 있을 수 있고요. 토 입장에서는 뭐 인기나 뭐 남의 일에 관여하는 오지랖 같은 거, 이런 것도 이제 혁신적인 변화 안에서 주목을 받아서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 책임과 의무를 이거를 어떻게 책임을 질 것인지, 아니면은 아 이거 내 일이 아닌데 내가 너무 오지랖 떨었네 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진행이 되는 거죠. 건강 문제도 혁신적인 변화를 꾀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에 그냥 뭐 대충 했던 게 이런 무진일 같은 때 혁신적인 변화 이런 게 있어야 되니까 몸이 반응하는 이 문제에 대해서 집중해라. 그냥 무시하지 마라. 뭐 병원을 가든 아니면 내가 조치를 취하든 가만히 있을 순 없다. 뭐 이런 거니까 그런 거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대처하는 게 좋다. 대인관계 측면 이런 것도 혁신적인 변화가 이제 오는 거죠. 무진이라고 하는 건요, 우리가 뭐 무궁무진 뭐 이런 무궁무진한 변화 이럴 수 있는데, 이게 실제로 이 무진이라는 글자가 많이 다양한 변화 변질을 만들게 돼요. 사람을 어쨌든 그냥 가만히 놔두는 게 아니라 어떠한 일련의 사건 사고 아니면 본인의 몸 상태라든지 또 심리적인 상태라든지 이런 걸로 인해서 확실하게 좀 바뀐다 이거예요. 바뀌고 변화하고 뭔가 이렇게 좀 위치라든지 뭐 포지션도 달라질 수 있고 그렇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금 입장에서는 이런 대인관계 측면을 좀 얘기한다라는 게 뭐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뭐 내가 다루던 프로그램이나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컴퓨터 프로그램이든 내가 다루는 물건이 될 수도 있어요. 이게 꼭 대인관계가 사람이 아니어도 그런 뭐 잘 쓰던 물건이 작동이 안 된다든지 뭐 이럴 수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도 생길 수 있는데 어쨌든 간에 관계 회복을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해야 하는 부분이 되는 겁니다. 노력을 뭐 하면은 뭐 혁신적인 변화가 되는 거고, 안 하면은 이럴 때 이제 대인관계 같은 걸로 힘들거나 아니면 본인 스스로 좀 고립되거나 뭐 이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수 입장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심리적인 변화나 뭐 이동수, 뭐 여행도 될 수 있고, 강한 규제나 압박으로 인해서 내가 튕겨져 나가든 그 문제에 대한 대처법으로 정면 승부를 하든 이런 선택을 이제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다양하게 이 키워드만 익히시면 됩니다. 무진일은 뭐다? 혁신적인 변화. 요것만 그냥 메모해 두시면 돼요. 혁신적인 변화. 무진일은 혁신적인 변화와 관련된 이런 부분으로 이렇게 보시면 된다. 이런 거죠.
혁신적인 변화. 파격적인 변신 뭐 이런 것도 됩니다. 그러니까 뭐 머리 커트를 뭐 하시든 아니면은 그 염색을 하든 변화를 주는 거니까 어떠한 형태로든 좀 변화를 주는 게 좋다. 가만히 있지 마라. 뭐라도 좀 청소를 하든 물건을 버리든 변신을 좀 하면 좋다 이거죠. 질문 있으세요? 질문 있으시면은 제가 완전히 답변 드릴게요. 무진일에 계획된 일이라든지 뭐 이런 거 하면 좋을까요? 저런 거 하지 말까요? 뭐 이런 것도 좋습니다. 뭐 짧은 부분으로든 질문 있으면은 하면 되는 거죠. 자, 오늘 잠을 연일 계속 잘 못 자가지고 그렇긴 한데 이것도 하나의 뭐 변화하는 과정이 아닌가 싶습니다. 뭐 여러분도 저도 혁신적인 변화하는 그런 때가 무진일이고 또 뭐 정묘일도 그런 변화와 관련된 뭐 준비 운동이나 뭐 동작들 뭐 이런 게 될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정묘일 날 뭐를 했는지, 뭐 정묘일이든 병인일이든 뭐를 했는지를 보시면 돼요. 뭐를 했든 이런 변화를 하기 위한 준비, 밑밥을 어느 정도로 깔아놨는지 이게 중요한 거죠. 핵심인 거죠. 그런 게 있을수록 더 무진일에 그 관련된 사안들이 따라올 수 있고, 그런 게 아니다 그러면은 새롭게 그 무진일에 일을 만들어 가지고 움직이든 뭐 하면 되는 거죠. 자, 질문 없으시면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무진일도 무탈하게 잘 보내시기 바라겠고요. 건강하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